안녕하십니까, 가수 이찬원입니다. 자, 2023 대중문화연예예술상 제가 정말 감사하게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표창을 받게 되었는데요. 다 우리 팬 여러분들께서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사실 직접 참석하고 싶었지만 제가 또 일정상 직접 참석하지 못하게 되어서 저희 아버지께서 또 대리 수상을 하셨는데요. 우리 가족들에게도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, 뿐만 아니라 누구보다도 우리 사랑하는 팬 여러분들, 찬스 여러분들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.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받아드리겠습니다. 더 열심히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, 가수 이찬원입니다. 자, 2023 대중문화연예예술상 제가 정말 감사하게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표창을 받게 되었는데요. 다 우리 팬 여러분들께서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사실 직접 참석하고 싶었지만 제가 또 일정상 직접 참석하지 못하게 되어서 저희 아버지께서 또 대리 수상을 하셨는데요. 우리 가족들에게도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, 뿐만 아니라 누구보다도 우리 사랑하는 팬 여러분들, 찬스 여러분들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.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받아드리겠습니다. 더 열심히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, 가수 이찬원입니다. 자, 2023 대중문화연예예술상 제가 정말 감사하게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표창을 받게 되었는데요. 다 우리 팬 여러분들께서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사실 직접 참석하고 싶었지만 제가 또 일정상 직접 참석하지 못하게 되어서 저희 아버지께서 또 대리 수상을 하셨는데요. 우리 가족들에게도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, 뿐만 아니라 누구보다도 우리 사랑하는 팬 여러분들, 찬스 여러분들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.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받아드리겠습니다. 더 열심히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